돈을 막 계산을 해서 내가 이거를 한 그릇 팔아서 얼마 남나 이런 생각을 하면 아마 그렇게 못 하겠죠. 근데 그냥 일단은 나한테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는 그거에 고마움으로 못 올렸어요, 사실은. 근데 너무 가격이 이제 막 식자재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그래서 좀 올렸어요.
예? 제가 잘못 들었나요?
오른 게 3,000원?
올린 가격이 3,000원이에요?
8년 전에도 별로 차이 안 났어. 500원 차이 났나? 2,500원인가? 작년 여름에 2,500원씩 했어요.
세상에 얼마 전까지 2,500원이었어요?
올려서 3,000원.
3,000원 올린 거는 올 2월에 올렸어요. 손님들이 자꾸 올리라고 하셨어요. 너무 이렇게 싼 데가 어디냐고 막 올리라고.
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.
그래, 먹으면서 우리가 미안하면 안 되죠.
천정부지로 오르는 재료값이 부담스러웠지만은 8년 넘게 버티고 버티다 겨우 500원 올렸다는 주인장.
달걀도 들어갔는데요.
그마저도 올린 게 3,000원이에요. 부담 없는 가격 덕분에 더 살맛나는 한 그릇.
아, 이거 열무. 무지하게, 무지하게 시원하겠다.
하지만 주인장의 푸짐한 인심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. 매콤달콤하게 비벼서 쫄깃하게 즐기는 요 비빔냉면 한 그릇은 얼마게요? 단돈 3,500원. 시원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은 물론 아삭한 열무의 식감까지 별미 중에 별미로 통하는 이 열무냉면은요, 단돈 4,000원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어른들한테 인기가 그렇게 좋다네요.
아, 시원하겠다.
여기에 가왕냉면과 환상의 짝꿍, 함께 먹지 않으면 서운한 메뉴가 있는데요. 바로 김밥입니다.
단무지랑 햄이랑 당근이랑 다 필요한 건 다 들어있어요, 지금 김밥에.
있을 건 다 있어요.
네.
속까지 알찬 김밥 한 줄 과연 얼마에 먹을 수 있을까요?
김밥도 비싸요, 요새.
1,500원이요.
와우, 이만하면 세상 어디에도 없는 가왕식당 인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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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어머, 1,500원?
그러니까 시원한 냉면 한 그릇에 김밥 한 줄까지 먹어도 얼마? 단돈 4,500원. 1,500원 김밥이라고 허투루 만드는 법은 없는데요. 달걀, 지단과 햄, 어묵 없는 것 없이 꽉 찬 김밥. 이 특별한 기계 덕분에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다는 주인장.
아, 이거 잘라주는구나. 이런 게 있었어요?
들어가자마자 샤샤샤!
와, 이거 진짜 괜찮다.
주문이 막 한 3일에 하루에 800줄씩 3일 동안 연속 들어왔어요. 한 줄씩 자르지 않고 한 번에 뭐 5, 6줄씩 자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손으로 자르면 이 어깨에 무리도 오고 하는데 직원들 뭐 수고도 좀 덜어줄 겸 해서 인건비도 물론 절약이 됩니다.
손님들에게 저렴한 김밥과 냉면 한 그릇 쭉 대접하기 위해선 재료비 절감도 필요하다는데요.